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쿤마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바로 뭐냐, 이번 업데이트로 투타임 리메이크와 바로바로 마일스톤 무려 네 개, 세 개는 새로 나왔고요, 한 개는 리메이크가 됐습니다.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마일스톤을 보여주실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뮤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레드뮤님, 오늘도 레드뮤님이 나오셨는데 왜 레드뮤님이 나오셨냐? 바로 레드뮤님이 모든 마일스톤을 다 가지고 계세요. 이제 왜냐하면 전부 만렙이신 걸로 알거든요. 맞나요?
네.
네, 모든 캐릭터 전부 만렙이신 분이기 때문에 이제 이분을 이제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 이분은 상당히 고수이기 때문에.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가시죠. 자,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임, 이게 바로 첫 번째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투타임 했다가 이렇게 벨트만 차고 있네요. 어? 잠깐만, 벨트 이거 뭐죠? 어, 사진 있는데요, 이거? 저거 누군가요, 저게? 어, 혹시나 저걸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벨트 그대로고요. 이거 목도리 같은 거 이제 차고 있습니다. 목도리 같은 거 차고 있고, 이거 말고는 딱히 변한 게 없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세 번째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뭔가 옷을 입고 있네요. 이런, 이런 거. 어, 이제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상태고, 아까는 이제 아예 그냥 벗고 있었는데 이렇게 파란색 옷을 입은 상태입니다. 어, 그 신발 원래 신고 있었나요? 이게 신발 안 신고 있었죠?
네.
어, 이렇게 바뀐 모습. 자, 그럼 네 번째, 대망의 네 번째 마일스톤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네 번째 투타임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옷이 약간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마법사 모자? 뭐 그런 거를 쓰고 있네요. 마법사 모자 같은 거를. 음, 이렇게 바뀌었고요. 이제 투타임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일스톤 스킨이 나온 게 아니라 이 캐릭터가 리메이크 됨으로써 마일스톤 스킨도 새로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마일스톤 스킨 보시면은 상당히 예쁜 모습. 근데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 마일스톤이 좀 낫지 않았나 싶거든요. 어, 솔직히 옛날 마일스톤이 좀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투타임 마일스톤 알아봤으니 다음 마일스톤으로 알아봐야겠죠. 이번에 새로 생긴 마일스톤입니다. 바로 두세카르거든요. 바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두세카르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옷이 바뀌었습니다. 옷이 색깔이 바뀌었다 해야 되나? 옷 스타일이 좀 바뀐 느낌이고, 자, 그러면 다음 두 번째 스킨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마일스톤입니다. 자, 보시면은 옷이 바뀌었고요. 어? 이거 망토인가요? 어, 살짝 망토로 갈 수 있는데 이 망토 같은 거 이제 차고 있고, 보시면 알겠지만 살짝 아까 전에 옷과 다르게 살짝 푸른색과 회색이 조화로운 그런 옷이 좀 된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마일스톤 보러 갑시다. 자, 이것이 바로 네 번째 마일스톤입니다. 오, 보시면은 아까 전과 다르게 살짝 뭔가 전쟁을 치르고 있는 느낌? 살짝 전투를 좀 한참 하고 온 느낌의 두세카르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위에 악마 뿔 같은 게 생겼습니다. 악마 뿔 같은 게 생겼고, 이거 말고는 딱히 변한 건 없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살짝 먼지 낀 모습, 예, 보이시죠? 여기 먼지. 자, 그럼 마지막 네 번째 마일스톤 보러 한번 가봅시다. 자, 이것이 바로 투세카르 네 번째 스킨입니다. 와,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일단은 아까랑은 이제 옷은 좀 그대로인 것 같고, 보면은 뿔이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와, 이거 뭐예요? 그 다음에 검이 야, 이거 뭐야, 이거 두세카르 검인데요? 지팡이에서 두세카르 검으로 바뀐 모습? 한번 스킬 한번 써보실래요? 어, 이렇게 지팡이인 건 똑같은데 검의 모습이 바뀌었습니다. 어, 이거 두세카르 이거 솔직히 마음에 드는데요. 솔직히 제 취향. 자, 이제 두세카르를 확인해봤으니 이제 세 번째, 자, 바로바로 뭐냐, 바로 공공칠엔칠입니다. 공공칠엔칠 바로 확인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것이 바로 첫 번째 공공칠엔칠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어, 아빠인가요? <laughs> 아빠 룩인데 이거? <laughs> 어, 뭐 딱히 뭐 그 설명할 게 없네요. 그냥 아빠 룩.
Z Z Z Z Z Z Z Z.
어. <laughs> 어, 아빠 룩이네요, 그냥. 예, 가세요. 자, 이것이 바로 두 번째 공공칠일칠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보시면은, 어, 학생인가요? 학생처럼 생겼네? 학생처럼 생긴, 막 교복 같은 거 입고 있는 느낌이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안경은 빼놓지 않네요. <laughs> 아, 위에 이거, 뭐야, 위에 뉴비도 안경 꼈어. 어, 귀엽네요. 그리고 세 번째 스킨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게 바로 세 번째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학생이었던 <laughs> 공공칠일칠이 살짝 이제, 뭔가 시간에 찌들어진 직장인처럼 변한 모습이고요. 보시면 수염도 났고, 여기 위에 <laughs> 뉴비는 어, 빨간색 뉴비로 변했어요. 어, 안경 똑같이 쓰고 있고, 어, 알겠습니다. 뭐 별다른 특징 같은 건 없네요. <laughs> 아, 여기 특징 하나 있네. 넥타이에 그 공공칠일칠 그 티셔츠에 있는 거 있죠. 여기 있네. 자, 그럼 한번 네 번째 마지막 공공칠일칠 milestone을 보러 갑시다. 자, 이게 바로 네 번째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있던 넥타이 풀었고 이제 살짝 지퍼 푼 느낌이고, 안에 보면은 귀여운 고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딱히 변한 게, 어, 어, 얘가 꼬깔콘 모자 쓰고 있는 거. 뭐 변한 게 딱히 없네요. 살짝 얘는 좀 아쉽네. 아, 뭐야 이게. 뭔가 살짝 이거 공공칠엔칠 이거 쿨키드 milestone을 좀 봐야 되나? 어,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이렇게 되면 쿨키드 milestone도 살짝 좀 기대가 살짝 떨어지거든요. 어, 이거 좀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그럼 이제 마지막 가장 인기가 많은 mileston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게스트 일삼삼칠 milestone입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것이 바로 게스트 일삼삼칠 첫 번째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군인인데 살짝 뭔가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사사로운 디테일 이런 거 봐봐요. 튀어나온 거 보이시나요 이거? 상당히 스킬이 엄청나게 고퀄리티로 잘 만든 모습이고요. 오, 이거 괜찮은데요? 자, 그럼 한번 두 번째 스킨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살짝 장교 느낌의 게스트 일사삼칠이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배지 엄청 많아요. 어, 여기 많이 달고 있고, 어, 이거 무슨 계급인가요? 내가 군대를 아직 안 가봐서 모르겠네요. 혹시 군대 갔다 온 그 어른들 있으면은 이거 몇 계급인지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이런 거 작성 부탁드려요. 한번 가드 한번 해보실래요? 어, 이렇게 딱히 가드 변하지 않는 모습 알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마일스톤 스킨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세 번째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와, 이거 뭔가요? 와, <laughs> 잠깐만요. 와, 이거 뭐야? 야, 잘 만들었다 스킨. 와, 이거 간지나는데요? 뭐야 이게? 어, 잘 만들었네요 확실히. 우리가 원하던 게스트 일사삼칠 milestone인 것 같아요. 진짜 잘 만들었네. 이게 아직 게스트 일사삼칠 아직 삼이라는 거죠? 야, 이거 게스트 일사삼칠 이거 네 번째 좀 기대되는데요. 아, 그리고 이 스킨부터는 가드가 바뀐다고 하니 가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드 한번 해주세요.
어, 뭐야! 가드 한 번만 더. 뭐, 와! 아, 한번 때려볼래요. 한번 해보세요. 펀치 바로 날려봐요. 와! 와, 잠깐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잠깐만요. 한번 해보세요. 어, 펀치도 바뀌네요, 이거? 펀치 바뀐 건가요, 이거?
네.
와, 살짝 그, 원래는 주먹으로 팼는데 이거 살짝 발 이용해서 살짝 때리는 것 같거든요, 보면은. 한 번만 더 봅시다. 자. 그러네, 발로 차버리네. 맞죠? 발로 차는 거죠, 이거. 태권도 사는데, 태권도? <laughs> 아, 알겠습니다. 이거 네 번째 스킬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번째 스킬 한번 바로 보도록 합시다. 자, 이것이 바로 네 번째 게스트 일사삼칠 마일스톤 스킨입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야, 이거 장군인데요, 장군? 야, 게스트 이거 대장군 다 됐구만, 이거. <laughs> 야, 보시면 알겠지만, 어, 간지랑은 간지는 그냥 다 붙인 모습이고요. 아, 이것도 여러분들도 환장할 것 같은 스킨이 하나 나왔네요. 와, 이거, 와, 대단, 와, 이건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요. 어, 알겠습니다. 한번 가드 한번 해보실래요? 자, 가드패링. 와, 이거지, 이거지. 그래, 이런 스킨이 나와야지. 아, 좀 좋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아, 알겠습니다. 어, 마음에 들어. 자, 지금까지 이번에 나온 마일스톤 스킨들을 확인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레디뮤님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